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벽 은혜 주시고 특별히 복된 주일 새벽, 이 새벽 일어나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오늘 하루 이 땅 각 예배 처소에서 드려질 예배를 위하여 이 새벽 일어나 중보할 수 있는 은혜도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부터 오늘 주일 낮 예배로 주일 저녁 예배로 이 땅에서 올려질 모든 예배에 은혜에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는 마음과 정성을 다한 예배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주는 흡족한 은혜의 비를 우리 각 사람에게 부어주심으로 또 한 주간 하나님 은혜로 승리해 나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축복하시고 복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일어나 중보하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계획하신 아름다운 은혜의 복들을 또 이 땅의 아름다운 누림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로 기름 부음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슈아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스가랴서 14장 살펴볼 것입니다. 스가랴서는 굉장히 중요한 예언서다. 왜? 스가랴서 9장 9절에 나귀 타시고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의 초림 모습을 그리고 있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스가랴서 14장 4절에 감람산에 발을 딛고 재림하시는 예수님 모습을 예언하고 있다. 우리가 앞에서 또 스가랴서 12장에서는 무엇을 살펴보았죠? 바로 은 30에 팔리는 그 예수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어요. 그죠? 그래서 곳곳마다 예수님이 어떻게 초림하셔서 어떻게 배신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시는지, 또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회개하는지, 그래서 어떻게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종말에 보혈의 샘이 터지는지 우리가 계속 살펴 예수님과 관계된 예언이 참 많아서 그죠. 오늘도 바로 드디어 여호와의 날 그날에 재림 예수님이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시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 땅에 열어주시는 그 장면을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자, 1절 보니까 여호와의 날이 이르니라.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은 두 가지예요. 구원받는 백성들에게는 구원받는 축제의 날이 될 것이고, 끝까지 예수를 거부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했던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 그들에게는 재앙의 날이 되겠죠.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과 축제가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여기서 또 주목하려는 하나님은 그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냥 그저 어듯이 구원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려운 과정을 통과하게 해서 그 어려운 과정 속에서 알곡과 쭉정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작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기 직전에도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통치해서 아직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어려움이 닥치듯이 지금 바로 주님의 재림 직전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그 어려움을 당하는 일을 통과하면서 알곡과 쭉정이, 진짜와 가짜가 구분되는 그런 작업이 있다는 것을 오늘 스가랴는 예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바로 우리가 축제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바로 축제가 아니라 그날에 너희들 재물이 약탈될 것이다. 뭔가 약탈당하고 그 뒤에 말씀 보면 여자들은 나쁜 일을 당하고 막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지금 기록되어 있어요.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게 될 것이고 네가 이방 나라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싸우게 하리니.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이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려면 하나님이 심판하기 위해서라도 그들이 악이 창궐해야 되잖아요. 그 악의 창궐하는 모습이 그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오는 모습이요. 에스겔서 38장에 보면 러시아, 이란, 터키 이런 나라들이 주동이 돼가지고 에스겔서 38장에 그 전쟁이 일어나는 모습이 있죠. 지금 여기서도 바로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데 이거는 계시록 19장에 예수님 재림에서 나타나는 전쟁은 바로 아마겟돈 전쟁이죠. 그죠? 너희들이 이방 나라들이 싸우게 쳐들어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싸우게 하려니 너희들이 성읍이 함락될 것이고 가옥이 약탈될 것이고 부녀가 욕을 당하게 될 것이고 성읍 백성이 절반이라 사로잡혀가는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자, 마지막 때로 갈수록 악인들이 권세를 잡아서 악한 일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국적으로 그 어려운 과정을 통과하면서 알곡들을 추수하셔서 맨 마지막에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않고 특별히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하나님이 지키셔서 이제 그리스도의 나라 메시아 왕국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뽑히게 될 것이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제도 그랬죠. 3분의 1은 남기고 3분의 1은 멸망하게 한다. 하나님이 남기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즉 마지막 재림 직전에 일어나는 전쟁을 통해서도 어느 편에 서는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그 선동편에 속아서 그쪽에 서는지, 끝까지 재림 예수와를 기다리며 믿음의 사람으로 차라리 순교할지언정 알곡 성도로 주님의 정결한 신부로 서는지 하나님은 그걸 마지막으로 테스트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하고 성읍이 함락당하게 하고 가옥이 약탈당하게 하고 부녀가 심지어 욕을 당하게 하고 성읍 백성이 절반이라 사로잡혀 갈지라도 그때도 끝까지 예수와 이름 붙드는 사람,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재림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그들을 하나님은 남기시겠죠. 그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않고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을 붙들어 주시는데, 자, 3절 보십시오. 그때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그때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여호와, 여기서 여호와는 누구죠? 요드헤 바브헤, 손을 보라 못을 보라. 재림 예수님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방의 전쟁들의 싸움과 같이 그들을 다 멸하시고 드디어 재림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쟁을 치루어 주셔서 승리케 하는 장면. 이게 바로 계시록 19장 잠시 한번 살펴볼까요? 계시록 19장 신약성경 419분에 19면에 있습니다. 계시록 19장 19절에 이게 바로 아마겟돈 전쟁이죠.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이 군대들이 모여서 그 말탄 자 재림 예수님과 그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는 아마겟돈 전쟁이 계시록 19장 19절이죠. 그죠? 전쟁을 일으키는데 누가 잡히더라? 짐승이 잡히더라. 적그리스도가 잡히더라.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히더라. 그리고 이 둘 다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더라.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그 나머지 그 추종 세력들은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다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이 살로 배부리는 새들이 잔치 먹잇감이 되는 일이 마지막 때 모습이에요. 그죠? 주님이 다 지켜보시다가 이런 어려운 전쟁을 통과하고 이런 환난을 통과하는 모습을 다 지켜보시다가 드디어 그때 이제 주님이 개입하셔야 되겠다고 생각할 때 하늘의 군대와 같이 계시록 여러분 폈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19장 11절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러 내려오시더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 이 스가랴서 14장 3절은 계시록 19장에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의 악의 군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그 추종 세력들과 싸워서 승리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자, 4절 모습 보십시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계시록 14장 4절은 재림 주님이 부활하신 장소, 승천하신 장소가 어디죠? 감람산, 거기서 제자들에게 손을 흔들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죠? 지금도 감람산에 가면 그게 승천교회라고 예수님이 승천한 자리를 기념하는 교회가 세워져 있잖아요. 저는 바로 그 자리로 오신다고 생각해요. 내가 너희들이 본 그대로 오리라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은 부활 승천하신 그 감람산 꼭대기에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이제 마지막 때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이루시는 재림 예수와가 어디로 오신다? 감람산에 발을 딛고 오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이 14장 4절을 비유로 설명해요. 여러분, 스가랴서 9장 9절에 나귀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 모습이 진짜면은 스가랴서 14장 4절에 감람산에 발을 딛고 오시는 요대의 밥의 예수와도 진짜여야 되죠. 이것은 진짜고 이것은 비유고, 그는 성경이 뭔가 좀 잘못 해석하는 모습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14장 4절을 저거는 비유로 봐야 된다 그렇게 설명해요. 아니요. 실제적으로 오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로 이동했던 떠났던 것을 잠시 상기해 보십시오. 성전에 있던 것이 동문을 향하여 감람산으로 흘러서 예루살렘을 떠났다고 되어 있어요. 그 영광이 떠나시는 모습은 그들이 죄악 중에 있으니까 불순종이 있어요. 하나님 영광이 잠시 나가시는 모습이거든요. 다시 들어올 때는 똑같은 방향으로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그럼 감람산으로서 새롭게 짓는 성전 동문으로 그리고 성전으로 들어오신 하나님의 영광이라면 이 감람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 바로 예수님 발이 그곳에 딛는 것, 그대로 우리는 바로 이해갈 수 있죠. 그죠? 그래서 14장 4절은 그날에 예수님 발이 감람산을 딛고 부활 승천하신 그 자리에서 다시 내려와서 거기서 어디로 들어간다고요? 지금 여러분 이스라엘 가보면 예루살렘 성벽에 그 황금문이라고 동문을 딱 막아놨잖아요. 왜 막아놨죠? 이슬람 아이들도 이슬람 세력들도 재림 예수님이 오시면 어디로 오는 길을 알고 있어요.
감람산에서 2,000규빗밖에 안 되는 1km도 안 되는 900m의 거리밖에 동문이 있거든요. 감람산 꼭대기에서 거기서 내려오시면 바로 동문이에요. 예수님이 오시는 장소를 알기 있기 때문에, 들어온 장소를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문은 열어놔도 지금 이슬람들이 그 문을 딱 봉해놨거든요. 황금문이라고 하는 그 문이거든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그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시면 재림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도 알고 있고, 어디로 감람산에서 동문으로 들어오신다는 것도 알고 있고, 알고 있으니까 저렇게 길을 막아놓는 거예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쭉 갈라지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내려오시니까 아직 초자연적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큰 골짜기에 되어서 산 절반은 북쪽으로 밀려갈 것이고 절반은 남쪽으로 옮겨지는 지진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죠? 놀란 지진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거는 초자연적 현상은 하나님이신 그분이 하늘 군대와 같이 이 땅에 발을 딛는 사건이니까 특별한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 골짜기가 결국 스가랴 선지자는 뭐라고 했냐면 저 어려운 전쟁을 치룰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피난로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5절 보십시오. 그 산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니 너희가 그 산골짜기로 도망하게 될 것이다. 주님이 감람산에서 발을 디딜 때는 아직 전쟁을 치르기 전이잖아요. 이 땅에 내려와서 적그리스도 세력을 없애야 되니까 딱 내려올 때 골짜기가 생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세력들을 피해서 숨어있던 사람들이 그 골짜기로 피하여 도망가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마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너희들이 그렇게 도망하게 될 것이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게 될 것이다. 주님이 함께해서 이 전쟁을 승리하는 모습을 너희로 보게 만들 것이다. 왜? 이제 약속의 주님이 오셨으니까. 약속의 주님이 오셨으니까. 여러분 계시록 11장에도 그분이 오셔서 세세토록 왕노를 하시는데 그분이 이 땅에 분명히 오셔서 세상 나라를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하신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낮에 계시록 11장 말씀을 살펴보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주님이 약속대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 나라를 그리스도의 나라로 바꾸는 사건이 재림이시죠. 그죠? 왜 오셨죠? 에덴 동산이 처음에 하나님이 디자인대로 이어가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실패가 일어났잖아요. 그 첫째 아담이 실패했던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시키러 오신 분이 둘째 아담이신 예수와, 그분이 바로 재림주님 오셔서 이 땅에 메시아 왕국을 1000년 동안 이루어 주실 것이고, 그리고 천년 왕국이 끝나고 나서도 한 번 더 하나님의 곡과 마곡을 전쟁에서 혼도로서 알곡들을 골라내시고 영원 천국으로 들어가게 하시겠죠. 할렐루야 아멘.
그 일을 지금 우리는 살펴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날에 빛이 없겠고 빛이 없겠고 강명한 것이 떠나갈 것이라. 우리가 계시록에서 지금 계속 보면 이제 해와 달과 별이 빛을 잃는 사건들이 나타나요. 그죠? 인재앙 때도 나팔재앙 때도 3분의 1, 그리고 마지막 대접재앙이 오면은 완전히 그것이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 그 빛을 누가 대신하는가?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야 어두워갈 때 여호와의 빛으로 그 땅을 채워주시는, 그 땅으로 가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되는, 여러분 그래서 메시아 왕국은 이런 거예요. 지금까지는 세상 나라였지만 하나님이 심판 과정을 통해서 불태울 거 완전히 태워버리시고 완전히 없어질 것 없어지게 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지어서 새하늘과 새 땅을 지어서 이 땅에 있는 메시아 왕국이 또 다른 천국의 부속 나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다가 이 땅에서 메시아 왕국 천년이 끝나고 나서 마지막 또 한 번 곡과 마곡 전쟁에서 그 떠나보낼 사람들 떠나보내고 심판할 사람을 심판을 보내고 이제 진짜 영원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을 그쪽으로 인도하시죠. 바로 그날이 이어지기 전에 이 땅에 메시아 왕국도 하나님 나라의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 나라니까 천국의 일부 같은 나라로 이 땅에 세워진 나라니까 빛도 없고 강명한 것이 떠나가지만 여호와의 빛으로 가득한 세상으로 이 세상이 채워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8절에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날 것이다. 여러분 이것도 에스겔서 47장에 예언된 말씀이죠. 메시아 왕국이 되면 새 성전이 짓게 되고 그 새 성전 성전문에서 성전에서 문지방에서 물이 솟아서 생겨나는 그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그 물이 솟아나서 에스겔서 47장에 보면 어떤 모습이죠? 처음에 발목까지 적시다가 허리까지 적시다가 여러분 온몸을 다 잠기는 창이란 강이 되어서 가는 곳곳마다 모든 것을 살리는, 가는 곳곳마다 모든 것을 살리는 그 강이 드디어 그 메시아 왕국 때 성전에서 솟아나듯이 솟아나는 모습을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쪽으로 흐를 것이고 절반은 서해로 흘러서 여름에도 가을에도 계속 그렇게 흘러서 서쪽으로 흐르는 것은 그 지중해를 살릴 것이고 동쪽으로 살릴 것은 저 아라바 사해바다까지 살려서 모든 것들을 살리는 놀란 생명의 역사를 일어나게 하는 것. 자, 우리 에스겔서 47장도 우리 같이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1226면입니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는데 성전 47장에서 뭐라고 되어 있죠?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 앞면이 동쪽을 향했는데 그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오더라. 물이 나오더라. 그래서 측량하니까 3절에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가며 천적을 측량한 후 내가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까지 오르고, 4절 또 천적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그래서 허리에 차고 헤엄칠 창이란 강이 되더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9절 보겠습니다. 47장 9절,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 것이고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도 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지에 모든 것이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이어지는 모습을 바로 그때 터지는 생수, 예루살렘에서 터진 생수, 성지 문지방에서 솟아난 물이 점점 점점 창이란 강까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살리더라. 모든 사람을 살리더라. 12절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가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더라. 할렐루야 아멘. 바로 이 날이 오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스가랴서 9장 9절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스가랴의 예언이 진짜였다면 스가랴서 14장 4절에 감람산을 발을 딛고 이 땅에 오시는 재림 예수님도 진짜다. 할렐루야 아멘. 절대로 비유가 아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그 감람산 꼭대기에서 다시 그 자리로 와서 어디로 들어가신다고요? 지금 막혀있는 예루살렘 동문을 향하여 뚫고 들어올 것이고 그곳에 새롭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새 성전이 세워질 것이고 그곳에서 생수가 터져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강의 역사가 그 메시아 왕국에 이어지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을 오늘 스가랴서 14장 초반부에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날이 오고 있다. 이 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백성들은 축제의 날이고 예루살렘에 발을 디딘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적들에게는, 적그리스도 세력에게는 심판의 날이 임하는, 그래서 불과 유황못에 그들이 완전히 떨어지는 그 일이 계시록에 기록된 대로 주님이 그 일을 수행하여서 오신다. 왜 오신다고요? 이 땅에 그리스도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시는 이 땅은 바로 에덴 동산의 회복이고 그 메시아 왕국이 저 영원 천국으로 연결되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연결 통로라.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스가랴를 통하여 초림 예수와도 예언하고 있고 재림 예수님께서 오셔서 감람산에 발을 딛고 직접 이 땅에 내려오시는 그 일을 기록하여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날이 오고 있음을 알고 있는 우리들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신부단장해야 되는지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고 성령으로 인도받고 말씀으로 인도받아 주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제자적 삶, 또 이 땅에서 영적 전투를 치는 군사적 삶, 그리고 마지막 주님의 신부로 단장되기 위한 신부 단장의 삶을 오늘도 잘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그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 안에서 기름 부어주시며 우리 모두에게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오늘 주일 낮 예배와 주일 저녁 예배로 영광 돌릴 이 땅의 모든 예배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그날을 우리에게 스가랴를 통하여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 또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